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오늘 또 동영상 쭈르 올릴 것 같은데 시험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시험 이월 사일날 보신다고 했던가요? 근데 시험 끝나고 나서 여러분 집에 가서 아 힘들었으니까 이렇게 쉬실 수 있어요. 근데 그때 뭐 하셔야 되냐면 복기 꼭 하셔야 됩니다. 복기. 복기 어떻게 하냐? 여기 제가 여기 올려드릴게요. 제가 복기를 하면서 문제 나오잖아요. 문제지 갖고 나오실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내가 어떻게 썼는지 단락 잡은 거랑 선택한 문제랑 뭐 키워드 정도는 써 있을 수도 있고 안 쓰셨을 수도 있지만 요거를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해보냐? 단순히 내가 이 문제 어떻게 풀었지 하는 게 아니라요. 내가 만약에 점수를 잘 받았으면 어떻게 해서 잘 받았었고 그리고 못 받았다. 그럼 왜 못 받았는지를 이제 문제를 한 번 더 보고 어, 답안 해설이나 이런 걸 한 번 더 보고 내가 뭘 잘못 대답했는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럼 객관적으로 판단한 후엔 뭘 하나요? 개선을 해야죠. 내가 문제를 건성건성 읽어서 답을 잘못 썼을 수도 있어요. 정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를 잘못 보는 경우요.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말한 관점을 잘못 파악했을 수도 있어요. 관점이 나가면 답이 나가죠. 점수를 받을 수가 없죠. 그쵸? 그런 부분들 생각하셔서 복기를 꼭 해주시는데요. 제가 복기한 방법 보면은 이제 점수를 낙관치, 중간치, 비관치 이렇게 해서 점수를 산정을 했어요. 이거 우리 프로젝트 관리할 때 일정 그 수립할 때 그렇게 하던가요? 네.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놀라운 건 제가 이 중간치 있잖아요. 중간치 점수가 실제 받은 점수하고 비슷해요. 오십구 점. <laughs> 네, 여기 오십구 점. 그쵸? 네. 그래서 비슷해서 내가 뭘 잘못 썼는지를 빨간색으로, 내가 몰랐던 거나 잘못 쓴 걸 빨간색으로 표기했습니다. 잘 쓴 거 노란색, 중간이 분홍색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 푼 거는 회색. 맞나요? 아, 풀었는데 좀 못 쓴 건가 보다. 그죠? 네, 풀었는데 못 쓴 거, 혹은 내가 관점이 나갔을 것 같은 거 회색으로 표기하고요. 이렇게 하면은 내가 왜 점수를 못 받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나, 나에 대해서 메타인지가 되고 자기 객관화가 되면서 다음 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아시게 되고요. 만약에 합격을 하신다면 아, 내가 이 부분에서는 좀 핀트가 나갔었지만 충분하구나 이런 자신감도 가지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꼭 복기하시기를 추천을 드리면서 네, 그러면 오늘 감사합니다.